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의 예쁜 아이들 이렇게 많이 준비해 놓고요. 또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예쁜 아이들 보시고 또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가격도 아주 착하게 많이 잘 나왔습니다. 자, 오늘 내주신 분은 홍시님이시고요. 010-6551-9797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샤르먼 대품이고요. 68,000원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잎장이 오목하게 생겼고 안쪽 손톱 부분이 또 빨갛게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 요거는 또 화분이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화분 가격이 있는데 요거 전체 다 해서 뭐 화분 가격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2번 플레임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네요. 요쪽에 지금 4두로 보이고요. 요쪽도 2두 해서 전체가 한 6두 정도 됩니다. 잎장은 좀 길게 생겼고 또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예쁘고요. 자, 요것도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3번 레드 환타지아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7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 테두리에 빨간 색감 한번 보세요. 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잎장 뒷면에 보시면 더 빨갛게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고요. 자, 요거 더 물들면 아주 빨개지는 아이죠. 그 다음 4번 흑장미 4두고요. 37,000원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큰 얼굴이 이렇게 가운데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아래쪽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있네요. 끝부분이 색감이 또 아주 예쁘게 생긴 아이고요. 6번 블랙스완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건 전체가 4두로 되어 있고요. 자, 분도 있으면서 이렇게 약간 잿빛 같은 그런 색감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끝부분에는 살짝 연하게 점 하나 꼭 찍어줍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7번 글램핑크고요. 39,000원입니다. 야, 요거 색감 아주 예쁘죠? 잎장마다 색감이 파랗게 다 들었네요. 와, 요렇게 예쁜 아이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수선화 공방 화분인데 요거 화분 가격만 해도 조금 더 비싼데 여기 발에 보시면 살짝 흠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착하게 가격을 매겼습니다. 그 다음 8번 샐러드 볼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얼굴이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네요. 자, 여기 철화도 있고요. 자, 화분은 하얀 화분입니다. 그 다음 9번 소인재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이 빠글빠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자, 안쪽 잎장은 더 귀엽게 생겼지요. 약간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고요. 자, 화분에 가득 풍성합니다. 그 다음 10번 러블리 로즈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은 조금 큰 편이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수제 N분입니다. 화분 가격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요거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1번 오비리데고요. 27,000원입니다. 2두로 여기 큰 얼굴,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장이 도톰하지요. 근데 요거는 화분이 유니분인데 아주 착하게 나왔네요. 요것도 수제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12번 빅토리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입장에 보시면 약간 피멍으로 이렇게 얼룩얼룩 물드는 모습이 참 예쁘지요. 근데 요거는 또 화분이 좀 비싼 아이입니다. 꽃다림 화분이고요. 요거는 속파기 화분이라고 하네요. 자, 요렇게 꽃이 그림이 아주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13번 브링클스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꽃다림 화분이고요. 요것도 속파기 같이 요렇게 세트로 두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뽀얀 분이 있고 테두리에 핑크 라인이 살짝 보입니다. 그 다음 14번 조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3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색감이 끝부분에 빨갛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는 새화분이고요. 그 다음 15번 그라노비아고요. 23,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작은 얼굴들이 많이 모여 있지요. 자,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개구쟁이 화분입니다. 그 다음 16번 습지하고요. 80,000원입니다. 자, 요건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위에도 좀 큰 얼굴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주먹을 불 끈진 것 같은 요런 모습을 하고 있지요. 요거 전체 4두에 80,000원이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요거 화분이 또 도화분인데 화분 가격도 있고 아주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17번 오베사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가 이 정도로 종이컵 입구만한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입니다. 동그랗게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자, 요거는 건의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 18번 핑클루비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 한 8두 정도 될 것 같고요. 입장마다 빨갛게 색감이 너무 잘 들었네요. 어디 티 없이 너무 깨끗한 아이고요. 자, 요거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한 화분값 정도 될까 싶네요. 그 다음 19번 애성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건 입장이 약간 길쭉길쭉하고 끝부분에 빨갛게 점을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화분 가격 생각하시고 보시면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20번. 자, 요거는 동시에 요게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아이시그린이 25,000원 요렇게 2두로 나와 있고요. 또 후렌유가 22,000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둘 다 애플트리 화분이고요. 자, 요거는 따로따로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지만 두 개를 동시에 하시면 43,000원에 요렇게 판매가 됩니다. 두 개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시겠지요. 요거 둘 다 애플트리 분입니다. 그 다음 21번 데비철화고요. 36,000원입니다. 요쪽 생얼이 있고요. 요쪽으로는 철화가 좀 엮여 있고요. 또 색감이 너무 잘 들어있네요. 전체가 이렇게 진하게 색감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청바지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요건 제가 만든 화분입니다. 22번 야생 콜로라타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보시면 여기 강아지가 있고 여기 화분 바구니가 이렇게 돼 있죠. 요 안에 화분을 넣어 놓은 겁니다. 자, 야생 콜로라타가 뽀얗게 이렇게 분바르고요. 연한 핑크빛으로 손톱은 또 빨갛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멍멍이하고 같이 이렇게 따라갑니다.
그 다음 23번 매직잼 골드고요. 29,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지요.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큰 편이고요. 바깥쪽 입장에는 전체 붉은 빛이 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풍성한 아이고요. 그 다음 24번 할로윈 철화고요. 90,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생얼이 몇 개 있고요. 그리고 철화가 좀 촘하게 이렇게 껴 있습니다. 자, 이쪽까지 쭉 이렇게 이어지고요. 그리고 요거 화분 한번 보세요. 요거 공방 화분인데 화분이 또 특이한 아이죠. 그 다음 25번 마디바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안쪽에 프릴이 꼬불꼬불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손톱은 또 빨갛게 색감을 올렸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이렇게 높이도 좀 있고 크기가 조금 큰 아이지요. 그 다음 26번 돌기마디바고요. 28만원입니다. 자, 입장에 보시면 이렇게 돌기 나온 거 한번 보세요. 입장에 볼록볼록 올라와 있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릴도 아주 심하게 많이 잡혀 있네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크기도 많이 큰 편이고요. 손톱은 또 빨갛게 물들었고요. 자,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 그 다음 27번 누다 군생이고요. 53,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 아주 많습니다. 와, 요것도 끝부분에 색감 잘 들어있고요. 안쪽은 약간 형광빛 연두빛이고 끝쪽은 붉은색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크고요. 그 다음 28번 마카데미아고요. 70,000원입니다. 요건 아주 목동이지요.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 쭉 올라가서 입장 좀 촘하게 달고 있고요. 요쪽도 아래쪽은 노란색이 좀 들어가고요. 밑에도 얼굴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화분은 크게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 29번 프릴 묵동이고요. 25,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목대 한번 보세요. 아주 굵게 쭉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에는 가쪽으로 프릴이 꼬불꼬불 잡혀가지고 또 붉게 라인도 그려주고요. 자, 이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단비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큰 얼굴 5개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색감이 참 예쁘네요. 뒷면에 색감이 좀 더 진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희 화분입니다. 그 다음 31번 블루엘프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9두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자, 입장 끝부분에 이제 살짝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요 아이가 물들면 끝부분에 아주 빨갛게 변하는 아이죠. 자, 화분에 풍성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32번 레티지아고요. 19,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자, 여기 밑에 숨어있는 아이들도 여러 개 있고요. 자, 입장 끝부분에 이제 살짝 붉은 빛이 들어가지요. 자, 이 아이도 달구어 보시면 아주 예쁜 모습 보여주는 그런 아이죠. 그 다음 33번 줄리아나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자, 요것도 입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요것도 아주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4번 캐시미어 바이올렛이고요. 40,000원입니다. 요거는 화분값은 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도자기라고 하네요. 참 특이하게 생긴 아이죠. 근데 도자기를 밑에 뚫어 가지고 화분으로 이렇게 해서 요거 키운 거라고 그러시네요. 자, 얼굴이 이렇게 생얼이 많이 나와 있고요. 예, 이렇게 얼굴이 풍성하게 많이 담겨 있습니다. 와, 근데 이 화분이 또 약간 이쪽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지요. 아주 멋지네요. 35번 로리타 얼큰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거 얼굴이 크게 생겼지요. 입장 하나하나가 큼직큼직하면서 자, 보랏빛을 많이 띠고 있고요. 이제 붉은빛도 제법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36번 파피스 로즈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쪽부터 해서 전체가 한 3도로 보이네요. 이제 요것도 입장 끝부분에 살짝 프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좀 더 붉은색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37번 비치우리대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밑에 키 낮은 아이가 한 4도 정도 되지요. 그리고 목대 쭉 올라가서 위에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건 또 테두리에 약간 살구빛 보여주는 모습이 또 참 예쁩니다. 자, 전체 모습 한번 보세요. 수형이 또 이렇게 생겼네요. 그 다음 38번 빵빠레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 식물값은 얼마 안 하지만은 요건 또 화분값이 좀 있는 아이고요. 위에는 큰 얼굴을 달고 밑에는 약간 작은 얼굴 여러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연하게 살구빛 살짝 번져 나오고 있지요. 요거 화분만 해도 한 4만원 하는 아이인데 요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39번 페리도트고요. 42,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있고요. 또 큰 얼굴 끝부분에는 이렇게 오렌지빛 색감 잘 올랐습니다. 요거는 묵을수록 입장이 작아지고 아주 예뻐지는 아이죠. 요거 윤공방 화분에 요거 수제분인데 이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40번 로우철하고요. 58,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입장 끝에 핑크빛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 아이가 이렇게 식물로 지금 눈길이 가는 게 아니라 저는 요 화분에 눈길이 가네요. 요거는 눈레분인데 요거 화분값만 해도 엄청 비싼 아이죠. 요즘은 아주 구하기 조금 어려운 귀한 아이죠. 그 다음 41번 금왕성 대품이고요. 53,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이렇게 목대 한번 보시고요. 목대에도 작은 솜털 같은 아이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입장에는 빨갛게 테두리에 약간 벨벳처럼 이런 수형을 해주고 있지요. 자, 멋집니다. 화분도 이렇게 공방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42번 릴리패드고요. 58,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자, 초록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래쪽에는 살짝 노란빛이 들어가고요. 아주 풍성한 대품입니다. 요건 또 화분이 도화분이라서 요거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고요.
그 다음 43번 홍매화 목동이고요. 48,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 한번 보세요. 멋집니다. 목대 한번 보세요. 쭉쭉 뻗은 아이들이 또 색감도 너무 예쁘게 물이 다 들었습니다. 자, 약간 형광빛 연두에다가 테두리에 또 오렌지색이 너무 예쁘죠. 투수도 많고요. 야, 요거는 작품입니다. 화분은 요거 화분값은 치지 않고 가격을 요렇게 착하게 매겨 주셨습니다. 와, 색감도 예쁘고 멋지네요. 그 다음 44번 로즈 흑법사고요. 73,000원입니다. 자, 밑에 요렇게 보시면 철화도 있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생얼들은 목대 쭉쭉 뻗어 있습니다. 키가 요렇게 좀 큰 편이고요. 잎장에 윤기가 이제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건의분입니다. 요 아이는 키가 좀 많이 큰 편이지요. 그 다음 45번 박하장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얼굴 수가 많네요. 가운데 요렇게 많이 있고 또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얼굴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또 물들면 가쪽 잎장들이 전부 또 오렌지색으로 변하지요. 그리고 또 봄에는 노란 꽃을 보여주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화분도 예쁘네요. 그 다음 46번 연봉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목대 키가 큰 아이가 있습니다. 여기 두 얼굴을 이렇게 달고 있고요. 또 아래쪽에 이렇게 얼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 전체가 한 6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녹귀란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아래쪽으로 축 늘어져서 이렇게 잎장 동글동글하게 달고 있습니다. 녹색 잎장이 이제 약간 노랗게 변하기도 하고요. 자, 화분은 키가 좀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48번 루비틴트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잎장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색감 든 게 너무 예쁘지요? 자, 근데 사실은 요거 화분값만 해도 한 4만원 되는데 식물을 얹어서 29,000원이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요것도 끝부분이 아주 귀엽게 생긴 아이고요. 그 다음 49번 레드법사고요. 29,000원입니다. 요거는 얼굴이 조금 작게 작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모여있죠. 그래도 목대를 보시면 요거 목둥이고요. 요거는 사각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50번 수미미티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작은 꽃들이 이렇게 모여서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빨갛게 꽃이 요거는 피고 지고 계속 그렇게 하지요. 자, 요거 화분 포함한 금액이고요. 그 다음 51번 당임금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잎장 하나하나가 크게 생겼습니다. 얄팍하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붉은 빛은 다 가지고 있고 끝부분에는 약간 더 형광빛이 빛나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2번 엔젤윙 철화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주변에 이렇게 옆으로 생얼이 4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철화로 엮여 있지요. 잎장 끝에 살짝 뾰족뾰족 이렇게 프릴처럼 잡혀 있기도 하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53번 연지곤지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끝부분의 색감 한번 보세요. 핏빛으로 이렇게 물든 모습이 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 자, 입장은 통통하고요. 자, 화분도 귀여운 아이네요. 그 다음 54번 레드탄이고요. 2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입장이 아주 넓게 생겼고 끝부분이 살짝 말린 듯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입장이 너무 귀엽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선화 공방 화분이고요. 자, 화분값하고 생각하시면 요것도 아주 착하네요. 그 다음 55번 나나후쿠민이고요. 21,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10두가 훨씬 넘고요. 손톱은 새빨갛게 물이 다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자구 잘 달고 군생으로 잘 자라난 아이죠. 요거 예운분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56번 슈퍼클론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제법 묵은 아이네요. 테두리의 색감 한번 보세요. 검붉게 이렇게 색감 다 들어있고요. 약간 깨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요것도 예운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57번 불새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요쪽엔 생얼이 있습니다. 요쪽으로 생얼 2개 있고 요쪽에 철화네요. 손톱은 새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공방분인데 약간 타원으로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화분이 조금 특이한 아이네요. 그 다음 58번 춥소철화고요. 39,000원입니다. 요쪽 생얼이 있고요. 그리고 요쪽으로는 철화가 또 쭉 엮여가고 있습니다. 윗면은 초록으로 보이고요. 뒷면은 붉은색이 제법 들어갔고요. 자, 요거는 N분 화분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착하게 내주셨습니다. 59번 꽃대목 철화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여기 뒤쪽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요쪽은 철화가 쫌쫌하게 엮여 있습니다. 요쪽은 좀 더 작은 잎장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요. 색감이 다 예쁘죠? 자, 요거는 도란분에 이렇게 심어놨네요. 그 다음 60번 보라공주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3도로 되어 있고요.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요쪽에 작은 얼굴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공방분이라고 합니다. 나비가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61번 핑크플로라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5도로 보입니다. 자, 요것도 아주 붉게 물드는 아이죠. 뒷면도 색감 지금 많이 들어가지고 요렇게 예쁩니다. 전체가 빨개지는 아이죠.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62번 아비오고요. 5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얼굴이 크게 생겼습니다. 잎장 끝부분에 작은 솜털처럼 보송보송 요렇게 많이 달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수선화 화분입니다. 요거 화분 가격 정도 되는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63번 핑크 마리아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요거 얼굴 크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크고요. 이름만큼이나 색감이 또 요렇게 또 예쁩니다. 와, 손톱도 더 진하게 색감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공방분에 이렇게 얹혀 있고요. 그 다음 64번 실루엣 군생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쪽부터 얼굴이 3개가 쭉 이렇게 연결되고 여기 뒤쪽에 얼굴이 또 있습니다. 손톱 쪽에는 살짝 색감이 이제 붉어지고 있고요. 빨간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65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가 아주 목둥이네요. 색감 한번 보세요. 와, 진하게 들었고요. 잎장에 돌기가 볼록볼록 골고루 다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화분에 얹어가지고 요거 26,000원이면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66번 토스카넬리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또 뭐니 뭐니 해도 손톱이 또 매력있죠. 손톱 한번 보세요. 뾰족뾰족 서 있는데 빨간 손톱이 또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서인경분입니다. 그 다음 67번 소인재 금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 윗부분에 이렇게 빨갛게 또 물이 또 다 잘 들어있네요. 자, 요거는 푸른 화분 여기 N분에 도트가 있는 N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 68번 선키스터고요. 요거는 주성거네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붉은색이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안쪽에는 요렇게 더 빨간색을 보여주고요. 자, 요것도 N분입니다. 요거는 두 개 나란히 요렇게 세트로 둬도 괜찮네요. 그 다음에 69번 블루엘프고요. 8,000원입니다. 자, 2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끝부분에 색감 보세요. 빨갛게 너무 예쁘게 물들었지요. 자, 화분 포함해서 8,000원. 요것도 착하지요. 그 다음 70번 누다고요. 29,000원입니다. 자, 끝부분에 이렇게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쪽은 작은 얼굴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요거는 수순화 공방 화분이고요. 화분이 예쁘지요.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